안녕 여러분, 여지입니다. 오늘은 저번에 올렸던 봄 룩북 영상에 이어서 요즘 같은 봄에 너무너무 입기 좋은 원피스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번에 구매한 원피스들이 가격 대비 퀄리티도 괜찮고 디자인도 예뻐서 여러분들께도 공유해드리고 싶었어요. 그러면 빨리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소개해드릴 원피스는 짜잔! 퓨어다에서 구매한 원피스예요. 이거는 미니 기장으로 나와 있어서 저처럼 키작녀분들께 추천해드리고 싶은데요. 요즘에 원피스들이 다 이렇게 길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좀 구매를 못하고 있었는데 마침 미니 기장이 나와서 바로 장바구니에 넣었던 원피스입니다. 일단은 제가 입었을 때는 무릎 위로 예쁘게 올라오는 기장이고 너무 짧지 않아가지고 걸어다닐 때도 크게 불편함 없이 잘 다닐 기장이거든요. 근데 이제 저보다 키가 크신 분들은 좀 짧게 느껴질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 이제는 이 원피스의 디테일들을 좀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제가 구매한 컬러는 블랙 컬러인데 보시면 이렇게 꽃무늬에다가 소매에는 프릴이 달려있어가지고 어둡거나 칙칙한 느낌 없이 귀엽고 발랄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제가 원피스를 구매할 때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바로 이렇게 허리에 허리를 조절할 수 있는 끈이 달려있냐 없냐를 좀 중요하게 보거든요. 왜냐하면 이거 없으면 그냥 딱 일자로 떨어져가지고 오히려 허리가 통짜 같고 라인이 예쁘지가 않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원피스를 구매할 때 이 허리끈이 있는지 꼭 보는 편이고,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이 원피스를 구매하시게 되신다면 좀 참고를 하셨으면 하는 거는 안에 따로 이렇게 속치마가 없거든요. 이 원단 자체가 막 그렇게 두꺼운 편은 아닌데 햇빛에 비치면 속이 다 보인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이 원피스를 입을 때는 꼭 속치마를 입어주셔야 합니다. 그럼 이젠 제가 이거 원피스 입어보고 전체적인 핏 같은 것도 좀 더 설명을 드릴게요.
짠! 이렇게 원피스도 한번 입고 와봤어요. 되게 귀엽지 않나요? 딱 무릎 위로 해가지고 예쁘게 떨어지는 기장이라서 괜찮고 허리 라인 이렇게 이쁘게 잡아주면서 골반으로 떨어져가지고 되게 좋더라고요. 이렇게 소매에도 셔링 있고 이쪽 가슴 부분에도 이렇게 한번 셔링이 잡혀있거든요. 되게 발랄하고 귀엽게 입기 좋은 원피스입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원피스는 리얼코코에서 구매한 원피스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너무 화사하니 진짜 무슨 벚꽃이 생각나는 원피스인데 여기 사이트 후기 중에 이 원피스를 입으면 그 자리에 주인공이 된다는 후기들이 진짜 많더라고요. 근데 실제로 받아보고 또 입어보니까 정말 엄청 화사하고 여리여리해 보여서 정말 주인공이 될 것 같은 원피스입니다. 이거는 롱 원피스여서 저한테도 좀 길거든요. 그래서 저보다 키가 작으신 분들은 꼭 사이즈 확인해주시고 구매하시는 거를 추천해드리고, 이거는 일단은 단추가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여기 이렇게 콩단추인데 같은 원단으로 이렇게 쌓여져 있거든요. 그리고 단단하게 고정이 되어 있어서 좀 맘 놓고 다닐 수 있다고 해야 되나? 왜냐하면 특히 콩단추 중에는 이렇게 달랑달랑거리는 단추들이 되게 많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렇지 않다는 거? 그리고 쉬폰 원피스의 포인트는 이 시스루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확실히 좀 더 여성스러워 보여가지고 쉬폰 원피스를 구매할 때는 팔 부분이 이렇게 시스루로 된 거를 주로 구매를 합니다. 그리고 이것도 속치마가 있기는 한데 원단 자체가 약간 밝은 색상이잖아요. 그래서 햇빛에 비치면 다 보이기 때문에 이것도 속치마를 꼭 입고 입어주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 좀 제가 입어보고 전체적인 기장이라든지 좀 입을 때 주의하셨으면 하는 거 이런 거 좀 좀 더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짠! 원피스 착용 샷인데요. 되게 여리여리하니 예쁘지 않나요? 진짜 무슨 엄청 하늘하늘해가지고 되게 엄청 화사하고, 우리가 이런 쉬폰 원피스 같은 거 입을 때 좀 걱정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가슴 같은데 파여 있을까 봐 좀 걱정하시는데, 제가 직접 입어봤을 때는 뭐 그렇게 파이지는 않고 그냥 고개 숙일 때만 좀 이렇게 좀 조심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이거 직접 입어보면서 좀 느낀 게 뭐냐면, 이렇게 소매를 다 내린 상태에서 이렇게 팔을 올리면 이렇게 당기거든요. 소매를 좀 이렇게 살짝 올리셔야지 이렇게 활동하기 좀 편하실 것 같아요. 음, 너무너무 예쁜 원피스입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원피스는 짜잔! 베니또에서 구매한 트위드 원피스인데요. 제가 베니또에서 자체 제작 상품들을 진짜 많이 구매해봤거든요. 근데 보통은 실밥 처리가 안 되어 있거나 구김이 져서 오는 경우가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이 원피스를 좀 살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결론은 사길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일단은 이거는 소재가 되게 좋아요. 제가 지금까지 쇼핑몰에서 구매한 트위드 중에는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하고 브랜드와 비교해도 뒤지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이게 두께가 있어가지고 요즘 같은 날씨에 단독으로 입어도 충분할 것 같거든요. 그리고 포인트로는 이렇게 소매나 네크라인에 금사가 들어있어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밋밋해 보이지 않고, 저는 이 금사가 너무 과하지 않아서 좋더라고요. 괜히 좀 고급스럽게 보인다고 이 금사를 넣는 경우가 많은데 잘못하다간 좀 촌스러워 보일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는 딱 그 정도 선을 넘지 않는 선에서 이렇게 포인트로 주게끔 예쁘게 금사가 들어가 있고, 그리고 밑부분은 이렇게 플리츠로 마감이 되어 있거든요. 다행히 다림질이 잘 돼가지고 따로 세탁소 가거나 그럴 일은 없었어요. 일단은 제가 입어보고 나서 전체적인 핏을 한 번 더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짠! 이렇게 해서 원피스도 한번 입고 와봤는데 보시는 것처럼 좀 전체적으로 품이 크거든요. 팔도 길고. 제가 키도 작고 좀 체구가 작은 편이어가지고 그런 것 같긴 한데 저보다 키도 크고 팔도 기시면 <laughs> 딱 예쁘게 맞을 것 같기는 해요. 여기도 단추가 되게 마음에 들었는데 이 금사랑 어울리게끔 금색 테두리로 이렇게 둘러싸져 있는 단추고 약간 빈티지스러운 느낌입니다. 근데 되게 고급스러워요, 실제로 보시면. 그리고 무엇보다 이 단추가 이렇게 정면을 보고 있다는 거 되게 고정이 잘 되어 있거든요. 이 트위드 같은 거는 단추도 엄청 중요한데 이렇게 아래로 가 있으면 되게 안 예쁘잖아요. 근데 이게 딱 정면을 보고 있어가지고 아주 아주 예쁘게 보여서 진짜 단추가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짠! 이렇게 해서 봄에 입으면 너무너무 예쁠 원피스들을 좀 소개해드려 봤는데요. 제가 좀 영상을 이렇게 봐보니까 여러분들께서 제가 이렇게 가방 같은 거를 소개하는 영상을 좀 많이 좋아해 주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 원피스들과 입으면 너무 잘 어울리는 가방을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가방은요. 짜잔! 밀리우미우라는 브랜드에서 구매한 플리오백입니다. 이거는 제가 진짜 제가 이런 디자인의 가방을 갖는 게 되게 소원이었거든요. 그래서 이 가방을 봤을 때 너무 제 스타일이어가지고 바로 캡처하고 그다음에 가방을 살까 말까 고민을 했는데 그때 당시에 제가 붕쿠백이랑 이 가방이랑 고민을 했어요. 좀 더 유행 없이 오래 들고 다닐 수 있는 가방이 낫겠다 싶어가지고 붕쿠백을 고민, 붕쿠백을 구매하기는 했는데 이게 마음속에 엄청 아른아른 거렸거든요. 왜냐면 이런 디자인의 가방을 너무 갖고 싶었어가지고 아른아른 거리다가 우연히 제가 이렇게 인스타를 보는데 인스타 피드에 밀리우미우에서 리퍼브 제품을 할인한다고 이렇게 피드가 올라온 거예요. 근데 그때 당시에 뭐 제가 밀리우미우를 뭐 팔로우하거나 이런 것도 아니어가지고 아 이거는 신이 나보고 이 가방을 사라는 신의 계시다 싶어가지고
바로 그 사이트 들어가서 그 자리에서 바로 결제를 했거든요. 원가보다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저렴하게 구매를 했던 가방이고, 좀 이 가방 좀 잠깐 소개를 해드리자면 이게 아까 리퍼브 제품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제가 어디가 손상이 된 건지 좀 봤더니 여기 로고 위쪽에 이렇게 살짝 흠집이 나 있어요. 그래서 아마 B급 상품이 된 것 같기는 한데 들고 다니는데 전혀 문제가 없어가지고 진짜 만족했던 제품이고, 여러분들도 혹시 브랜드 가방 같은 거 사는데 고민하신다면 한번 리퍼브 제품 있는지 꼭 한번 확인 한번 해주세요. 전체적으로 퀼팅 디자인이어가지고 약간 통통 튀는 매력이 있는 되게 귀여운 가방이고, 이렇게 금속 체인이 달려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드느냐에 따라 총 쓰리웨이로 드실 수 있는데, 저는 이렇게 금속 체인 달고 이렇게 숄더로 드는 게 가장 예쁘더라고요. 그다음에 안에를 보시면 따로 크게 안감 뭐 특별한 건 없거든요. 안에 카드 같은 거 수납할 수 있는 카드 수납함 정도 있고, 이게 상세 페이지에는 약간 뽀얀 아이보리 컬러 같이 좀 화이트에 가까운 그런 컬러로도 묘사가 되어 있는데 이거 실제로 받아보면 약간 연한 베이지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색깔 같은 거는 잘 보고 구매를 해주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앞전에 소개해드렸던 원피스들이랑도 너무 잘 어울릴 것 같고 앞으로 뭐 봄이나 여름 같을 때 정말 주구장창 잘 들고 다닐 것 같아서 여러분들께도 한번 소개해드리고 싶었어요. 짠! 이렇게 해서 봄에 입으면 예쁠 원피스들이랑 그리고 같이 들고 다니면 더 귀여울 가방까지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오늘은 좀 뭔가 최대한 딱딱한 느낌은 빼고 편하게 얘기하는 느낌으로 해보고 싶었는데 그게 영상에 잘 담겼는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앞으로 더 노력할 테니까 좀 잘 봐주셨으면 좋겠고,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랑 구독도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저는 다음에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 안녕!